오늘은 내가 만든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요나서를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하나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보내드린 사진인데, 예, 이게 영어는 아니고요. 러시아어 글자로 된 카작말인데요. 키엘르 아가시라는 어떤 지역의 그 명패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요. 이 키엘르 아가시라는 게, 키엘르는 거룩한, 아가시는 나무라는 뜻인데요. 거룩한 나무라는 뜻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보통 나무가 햇빛을 향해서 곧게 쭉쭉 뻗어가잖아요. 햇빛이 있는 쪽을 향해서 나무가 자라가는데, 여기를 가면 가운데에 나무가 한 그루 큰 나무가 있고 주변의 나무들이 그 나무를 향해서 가지를 뻗고 있습니다. 마치 가운데 있는 나무가 임금나무고 그 임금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신하들이 팔을 뻗고 있는 듯한 그런 모양입니다. 신기하잖아요. 뭐 이게 과학적으로 어떠한 이유로 이렇게 자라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신기합니다. 신기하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있죠. 와, 저기 뭔가 영험한 게 있나 봐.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언제부턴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곳에 가면 사람들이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아픈 사람이 있거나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주변에 아픈 사람이 있거나 집안에 어려운 일이 있거나 뭐 또 사업에 실패하거나 이런 개인사적인 어려움들이 있게 되면 이곳에 와서 기도도 하고 코란도 읽기도 하고 또는 제물을 차려놓고 우리 고사 지내듯이 제사를 지내곤 합니다. 자, 이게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앞에서 본 것처럼 아예 문을 만들어놔서 자, 이곳은 거룩한 나무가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팻말까지 써붙여 놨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풍경은 사실 동서고금을 망라하고 여러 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부터 뭐 동서양을 망라하고 해나 달, 별, 뭐 높은 산, 또 바다 이런 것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았죠. 또 아까 보았던 좀 특이하게 생긴 나무나 수령이 오래된 나무들 또는 어떤 맹수 내지는 또 어떤 새끼를 많이 낳는 동물들 뭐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또 그것들을 신이라고 하면서 절하기도 하고 제물을 갖다 바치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냥 해를 보면서 나무를 보면서 하기도 하지만 어떤 때에는 그 동물의 모양을 아니면 그 대상이 되는 것의 모양을 나무나 돌로 깎아서 집에다 갖다 놓고 집에서 아침 저녁으로 절을 하면서 복을 빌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서 아마도 이렇게 해나 달이나 별, 아까 보았던 이런 나무 같은 것들을 보면서 뭔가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하지만 내가 가지고 싶은 능력을 가진 듯한 이 사물에 대해서 아, 나에게도 이런 능력을 주십시오라는 그런 마음이 투영되어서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지난주부터 우리가 이제 세 번째 요나서를 보고 있는데요. 이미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해라 라고 하시는 데 대해서 요나는 저 싫습니다 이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부하고 동쪽이 아닌 서쪽 끝으로 도망을 치는 요나를 우리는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요나가 배를 타고 도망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배를 타고 가는 데에 폭풍이 일면서 배가 침몰 직전까지 갔습니다. 모든 배에 있는 물품들을 바다에 던지면서까지 살아남으려고 애를 썼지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어디에서 문제가 생긴 거지? 누가 죄를 지은 거 아닌가라고 했을 때에 결국 요나가 자백을 합니다. 사실은 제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하는 중인데 저 때문에 이 폭풍이 일어난 듯 합니다 라고 사람들에게 실토를 하는 거죠. 자, 그래도 진짜 그렇겠어 라고 하고 계속 이 폭풍우를 헤쳐나가려고 갖은 애를 쓰지만 여전히 이 폭풍우가 계속되고 있고요. 그냥 계속될 뿐만이 아니라 점점 더 폭풍우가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요나에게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아니, 요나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이 폭풍을 빠져나갈 방법이 있겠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요나가 대답을 합니다. 다 같이 오늘 본문입니다. 12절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아멘. 자, 요나는 이제 이 폭풍을 멈출 방법에 대해서 자신을 바다로 던지라고 합니다. 자신이 이 바다의 제물이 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폭풍우를 멈춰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요나가 생각하고 있는 이 해법은 맞는 해법일까요? 물론 결과적으로 보면요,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요나가 바다에 빠진 이후에 폭풍우가 멎었습니다. 일정 부분은 결과론적으로 보면 맞는 해법 같기는 하지만요, 사실은 그렇게 썩 맞는 해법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요나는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했는데 그 명령을 거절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벌 주시려고 폭풍우를 보내시나 보다라고 생각한 듯 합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폭풍우를 보낸 이유는 요나를 잡아서 죽이기 위해서, 벌을 주기 위해서 이 폭풍우를 보낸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요, 하나님은요, 이 폭풍우를 통해서 요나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회개하고 니느웨로 가기를 니느웨로 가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이 폭풍우를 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겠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았다면 요나가 나를 바다에 빠뜨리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까운 육지로 빨리 피항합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폭풍우를 멈춰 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가 육지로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육지로 가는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라고 했어야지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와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인데요. 요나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폭풍우를 보내셨을까? 사실은 하나님께서는요, 요나도 사랑하셨고요, 니느웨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니느웨를 구원하는 하나의 도구로 요나를 사용하셨고, 그리고 그 일을 행하지 않자 요나를 벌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폭풍을 보낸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요나는 내가 바다에 빠져 죽으면 그러면 일이 끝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 요나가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요나의 생각에 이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복된 삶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 저주의 삶이 있을 것이라 라는 그런 생각이 그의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구원하고도 싶었고, 마찬가지로 요나 역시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10계명의 두 번째 계명이 무엇인지 기억하시나요?
그거는 첫 번째. <laughs> 나 외에 다른 신은 섬기지 말라. 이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계명은 출애굽기 20장 1절과 4절을 통해 아니죠. 출애굽기 20장 2절, 3절과 4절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다 같이 출애굽기 20장 3절 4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네. 보니까 4절 5절인데요. 네, 다른 것들은 만들지 말고 그 다음에 5절에 보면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생각을 해보면요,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계명은 우상을 새겨서 그것을 섬기지 말라, 그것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1절을 그 첫 번째 계명을 부연하는 것이 두 번째 계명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떤 유대인들은 이 부분들을 1계명, 2계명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첫 번째 계명의 부연 설명으로 이 두 부분을 합쳐서 생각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하나님께서 같은 말씀을 두 번 반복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10가지 계명 중에 두 가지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다 같이 출애굽기 32장 1절과 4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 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멘. 네, 이 장면은 이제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 있자 사람들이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다가 모세가 없으니까 우리가 우리를 인도한 그 하나님을 만들어서 계속 제사를 드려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금송아지를 만든 사건입니다.
사실 금송아지를 만들기는 했지만 이 금송아지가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려고 만든 형상은 아니었습니다. 즉 4절에서 보는 것처럼 이 금송아지는 애굽으로부터 우리를 인도한 신인데요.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지금 이 사람들은 금송아지로 부어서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모세가 없는 그 시점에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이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문제가 될까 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것처럼 조금 전에 보았던 것처럼 하늘과 땅에 있는 어떤 형상이라도 부어서 만들지 말고 그것에 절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그 대상이 하나님이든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든 상관이 없었습니다. 무엇이든 간에 무엇을 섬기려고 만들었던 간에 그것이 설령 하나님이라고 할지라도 무엇인가 형상을 만들어서 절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하고 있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대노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패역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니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만들었는데 왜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금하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야 하는데요. 우리는 이미지화라는 말을 쓰곤 하죠. 어떠한 생각이나 어떠한 개념을 우리가 좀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그림이나 눈으로 보이는 그런 모양으로 그것들을 정리하거나 도식화하는 것을 이미지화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만들었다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그 신을, 여호와 하나님을 금송아지라는 그 모양으로 이미지화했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미지화의 좋은 점, 장점이라고 한다면 그냥 추상적으로만 보여지는 어떤 생각이나 개념을 우리가 직접 감각적으로 볼 수 있는, 딱 봐도 느낌이 올 만한 그런 시각적인 모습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쉽게 그것이 어떠한 개념인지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점인데요.
하지만 그것의 단점은 무엇이냐면 그 생각이나 개념이 그 그림이나 어떤 시각화된 그 모양으로 굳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더 많은 내용을 내포할 수가 있는데 어떤 그림을 통해서 어떠한 모양을 통해서 딱 그 자리에 멈춰 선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옛날에 성경 동화 같은 거 보면요, 다윗, 뭐 요셉, 골리앗 뭐 이런 것들 성경 동화가 있거든요. 어떤 그림, 만화로 그것들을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게 꽤 오랫동안 머릿속에 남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골리앗 하면 조그마한 어린아이와 큰 거인이 싸우는 그런 형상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미지화의 폐단입니다. 다윗이 그 정도로 어린아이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 만화를, 그 그림을 봄으로 인해서 다윗이라고 하면 여전히 조그마한 아이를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어떠한 형상화 시킨다는 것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어떠한 그 형상에 가두는 역할, 가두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처음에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은 그 금송아지 형상에 하나님을 가두어 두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금송아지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그 광대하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이미지는 점점점 퇴색돼 버리고 결국 자신의 눈앞에 있는 금송아지에 비치는 그 모양만, 그것으로 인해서 떠오르는 그 생각만 하나님에게 투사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엄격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그리거나 조각하지 말라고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도 여전히 어떤 예수님의 성화나 여러 가지 그 그림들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우리는 어떤 조각품이나 성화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미지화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성화 같은 것들을 인터넷이나 여러 미술관 이런 데서 보기는 하지만요, 그것은 어떤 교양적인 측면으로만 보는 측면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이미지화라는 부분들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떠한 이미지냐면요, 우리가 마음속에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와 같은 분이야. 우리 하나님은 어머니와 같은 분이야. 우리 하나님은 친구 같은 분이시지. 또는 어떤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은 엄격한 군대 장관 같은 군 통수권자 같은 그런 분이야 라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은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로하시는 상담가와 같은 카운셀러와 같은 그런 분이야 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생각이요, 어우러져서 하나님은 아버지 같으시기도 하고 어머니 같으시기도 하고 때로는 친구 같기도 하고 때로는 상담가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생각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어떤 사람들은요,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그 완고했던 그 아버지상을 하나님 앞에 투여해서 하나님 하면 그런 하나님만 떠올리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친구 같은 하나님만 생각을 하다 보니 위험 있으신 하나님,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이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상담가적인 하나님, 그래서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하나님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항상 우울함 속에서 항상 내 눈물을 닦아만 주시는 그런 하나님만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돌파해 나가지 못하는 경우에 사람들도 생기곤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어떤 내가 만든 모양으로 가두어 두는 것에서 피해야 합니다. 그것을 멀리해야 하고요. 하나님께서는요, 무궁무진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며 은혜를 가지신 분이시며 다양한 캐릭터를 가지신 분이심을 항상 기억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찬송가 중에요, 304장이 있습니다. 찬송가 가지고 계신 분들은 펴보시면 좋은데요. 304장에 저는 3절 가사를 참 좋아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하늘에다가 바다를 찍어서 글을 쓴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 넓은 하늘에 꽉 채워 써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 기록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높이 써서 채워도 다 쓰지 못하리. 그 고백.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다양하면 써도 써도 다 쓰지 못하겠다고, 내 평생을 써도 다 쓰지 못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가사를 보면서 너무 멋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과연 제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책으로 쓴다면 얼마만큼이나 쓸까? 한 200페이지 쓰고 나면 혹시 더 쓸 게 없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좀 겁이 납니다. 정말로 써도 써도 끝이 없는 그 정도가 되어야 되는데 쓰다가 아, 하나님 이제 더 생각이 안 나요. 이러면 어떻게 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해서 기도하게 되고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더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에 더 흠뻑 젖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왕년에 내가 이랬지, 내가 어렸을 때는 참 내가 은혜 충만한 사람이었지, 10년 전에 내가 어땠냐면 이런 간증이 있어 라는 선에서 혹시 머물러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간증을 하라 그러면 10년, 20년 전에 그 간증 들으면서 아, 그때는 참 좋았지 라고 추억팔이를 하고 계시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은요, 10년 전, 20년 전에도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지만요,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죠? 우리 가운데요, 우리의 신앙이 생동감이 있어지려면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서야 할 것이고요, 오늘 하루도 뭐 크든 작든 상관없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간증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눈을 크게 뜨고요, 귀를 크게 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하루에 한 가지라도 아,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간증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어떤 게 있어? 그러면 그걸 어떻게 다 얘기를 해줄까? 밤이 새도 끝이 없을 텐데 어떻게 괜찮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